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스타리아 11인승입니다. 디젤 투어러이고요. 2륜의 모던 등급인데요. 진한 곤색의 차량인데 썬루프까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11인승 차량 요즘 좋은 차 찾기 힘든데 이 차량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21년 8월에 등록해서 68,000km 주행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 엔진 Mission 보증이 남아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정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상태는 뭐 끝내줍니다. 앞에 레이더 센서, 반자율 주행 센서도 살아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라이트까지 아주 좋네요. 자, 휠의 상태, 타이어의 상태도 너무 좋죠. 자, 운전석 쪽의 바디라인 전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게 선 바이저까지, 그리고 윈도우 밴으로, 윈도우 전체적으로 윈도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 11인승이니까 너무 큰 차량이고 너무 안락한 차량으로 이게 유명한 이 차량이죠. 자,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의 바디라인 끝내줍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안락하게 탈 수 있는 스타리아 11인승 차량입니다. 자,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뒤쪽의 모습도 너무 멋있죠. 예전에 이 스타나를 달리는 궁전이라고 했다면, 자, 이 차도 그에 못지않은, 그보다 훨씬 더 좋은 달리는 궁전으로 여러분들에게 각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대로등, 수직 대로등 너무 멋있고요. 자, 조수석 쪽의 이 바디라인 상태 아주 끝내줍니다. 외부에 교환이나 도색 없고요. 그리고 외부에 이렇게 덴트나 도색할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차량의 상태는 너무 예쁘고요. 아주 끝내주고요. 참 좋습니다. 자, 운전석 쪽에 도어 트림인데요. 썬팅 잘 되어 있죠. 어마어마한 이 문의 크기죠. 아우, 제 키보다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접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스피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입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핸들 열선 기능, 전자 파킹 기능 들어가 있죠. 천정에 보시게 되면 썬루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천정을 한번 다 보여드리자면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썬루프.
키로수는 68,673km이고요. 핸들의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 버튼 보이시죠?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드라이브 모드 가능한 모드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핸드폰, 스마트폰 포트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그리고 블랙박스. 무엇보다도 썬루프가 있으니까 이 큰 차 안에 있어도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2열의 모습인데요. 시트 관리 잘 하셔서 이쪽에 이렇게 3명 앉을 수 있고 또 뒤에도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 시트 찢어지거나 그런 거 없고요. 천장에 썬루프 너무 멋지게 그리고 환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어보았는데 뒤쪽에서 보니까 훨씬 더 길고 더 크게 보이는 차량이죠. 와, 이게 뭐 동굴 같아요, 동굴. 썬루프가 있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실내 관리 정말로 깔끔하게 잘 했고요. 시트의 상태도 참 좋습니다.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 모습인데 여기도 역시 관리가 끝내주네요. 너무 잘 관리된 차량의 상태. 자, 앞쪽을 한번 볼까요? 앞쪽을 보시면 이 웅장한 스타리아의 실내를 볼 수가 있어요. 천장에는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이렇게 또 조절 가능한 포트들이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인데 이쪽도 어마어마한 이 문의 기능들이 잘 작동을 하고요. 자, 조수석 시트 빵빵합니다. 비닐도 떼지 않은 그런 상태로 관리가 되었고요. 천장에 그리고 앞쪽에 대시보드에 모든 게 부족함이 없는 정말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타리아 11인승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수원에 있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미션카에 연락 주시면 시승 가능하시고요. 함께 차 뭐 누유 하나도 없으니까 함께 이게 차 진행하시고 그러시면 제가 아주 기분 좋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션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